명태 가공업은 작업이 고되고 힘들다 보니 일손 구하기가 어려워 만성적인 인력난을 겪고 있는데요. 겨울철 성수기를 맞아 외국인 계절 근로자들이 속속 배치되면서 업체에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조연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속초 해양산업단지의 한 명태 가공업체입니다. 반건조 명태 코다리를 생산하는 곳으로 할복 작업이 한창입니다. 작업자들 사이에는 외국인들도 적지 않습니다. 최근 베트남에서 입국한 계절 근로자들로 여섯 명이 최대 다섯 달 동안 일할 예정입니다.
Công công việc thì <laughs> rất tốt, công việc làm nghỉ ngơi đúng giờ, làm công việc thì rất ổn định ạ.
명태 코다리는 구월부터 이월까지가 성수기로 이 기간 수요가 이십 퍼센트 정도 증가합니다. 그만큼 일손이 더 필요하지만 작업이 힘들고 고돼 일손 구하기가 어렵다 보니 외국인 계절 근로자가 큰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바쁜 성수기에 외국인 계절 근로자들이 속속 투입되면서 인력난에 시달리던 업체들도 걱정을 한시름 덜게 됐습니다. 올해는 속초시와 동해시 지역 명태 가공업체 여덟 곳에 필리핀과 베트남 근로자 삼십여 명이 배치됐습니다.
인력난도 못 구하는데 그거 대타로 그 계절 근로자들이 와가지고 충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영업하는데 상당한 이익을 주고 있지요.
다만 체류 기간이 한시적인 데다 젓갈 등 다른 명태 가공품의 경우 계절 근로자 배정을 받을 수 없어 인력난이 완전히 해소되기는 어렵습니다.
생산량이 좀 줄지만 그래도 또 이 사람들을 대체할 수 있는 사람들을 또 채용을 해야 되고 하다, 하다 보니까.
네네. 인력난이 심화되면 산업의 존폐가 위협받을 수도 있는 만큼 안정적인 인력 운용을 위한 더 적극적인 정책 검토가 필요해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연주입니다.